무서운 이야기.
옛날에 어떤 총각이 있었어. 그 총각이 계속 귀신을 보았다는 거야.
하지만 그 총각은 계속 귀신을 봤다고 했지만 다들 아무도 믿지 않았어.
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랐어. 어떤 재앙이 휘몰아 덮칠지 귀신은 없다고 믿었기 때문이지.
다들 귀.
모두 반응은 크크 진짜 귀신이 있다고 생각해요. 어린애도 아니고 크크 이랬어. 그러던 어느 날 그 마을의 어린아이들이 몇 명씩 모두 사라지는 일이 일어났어. 그 소문을 퍼뜨린 총각은 한 신문 기사를 봤어. 뭐든지 아는 다하라 박사가 있다는 기사를 가서 다같이 확인해 보기로 했지. 몇 날 며칠을 거쳐 그 총각과 몇 명의 사람들은 그 다하라 박사의 집을 찾고 들어갔어. 안에 다하라 박사가 있었지. 안은 축축하고 더러웠어. 하지만 믿어야 했어. 자신들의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라면.
왁숭 그 귀신 때문에 왔군요.
사투리와 서울말이 섞인 목소리가 들렸어. 다하라 박사의 말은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찾아올 줄 알았다는 듯이 들렸지.
그 귀신은 쉽게 안 잡혀 잡기 힘든 귀신이요. 무척 어린아이들을 많이 잡아먹고 입이 크다고 해서 이 큰 귀신이거든.
네.
모두 많이 당황스러워했어. 다 알아 박사는 그 귀신이 있다고 말했어. 그리고는 해결책을 줄줄이 알려주었어.
이제 밖으로 나갑시다.
모두가 밖으로 나왔고 다 알아 박사와 함께 마을로 다시 돌아왔어. 다 알아 박사가 해결해 줄 거라는 희망을 품고서 마을로 돌아가 보니 어린아이들과 사람들이 모두 먹히거나 죽은 뒤였어. 갑자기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. 모든 사람들이 뒤로 돌아봤지. 땅에 터널이 생기더니 그 사람들 쪽으로 괴물 같은 어떤 생물이 달려들었어. 그 귀신이 점프를 해서 그 사람들을 다 잡아 먹었어. 결국 그 마을에는 심지어 다하라 박사까지도 다 살아남지 못했고 그 귀신은 아직까지 미스터리로 남았대.